통계 자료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의외로 외국인들이 한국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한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 역시 한식이 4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한식의 위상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나 기타 해외에서 운영 중인 한식당을 경험한 외국인들은 다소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맛도 맛이지만 가격 역시 아주 높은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외국인들의 인식에 한식은 맛있지만 비싼 음식이라는 인식도 없지 않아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 외국인이 한국의 기사식당을 방문하고 올린 후기가 화제가 되면서 한식에 대한 모든 편견을 깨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단돈 7,000원이면 미국에서 10만원에 먹을 수 있는 한식을 먹을 수 있으며 심지어 맛있는 반찬마저도 무한으로 리필을 해주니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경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음식의 맛 역시 다른 고급 레스토랑보다 훨씬 더 맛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기사식당을 자주 가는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갔음에도 불구하고 음식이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다 보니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장사해서 정말 남는 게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직은 한국인들 입장에서 외국인이 기사식당을 찾아가서 혼자 밥을 먹는 모습은 잘 상상이 안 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 사이에서 기사식당의 인기는 예전부터 점점 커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많이 바뀌기는 했지만 그래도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 보통 여러 명이 모여 밥을 먹는 문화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서 밥을 먹기 힘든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직도 많은 가게들의 경우 일부 메뉴의 경우 2인분 이상 주문이라는 조건이 붙기도 하죠. 때문에 혼자서 편하게 또 푸짐하면서도 저렴하게 한식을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기사식당은 외국인들에게는 안 갈 이유가 없는 식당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식당을 미국으로 수출해달라는 재밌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는 것이죠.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한식이 생각나 한식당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맛은 둘째치고 가격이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순두부찌개 하나를 2만 원을 주고 먹은 적도 있을 정도이니 말입니다. 물론 그 나라 물가와 여러가지 요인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의 기사식당 문화가 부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기사식당과는 별개로 많은 가게들이 반찬을 리필해주는 시스템 역시 외국인들이 처음에는 놀라지만 아주 좋아하는 한국 식당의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관련 주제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기사식당에서 백반을 주문하고 정말 반찬이 100가지라 백반인 줄 알았어. 그 정도로 믿을 수 없는 한식 반찬들을 한 번에 맛볼 수 있어. 한국을 여행한다면 꼭 한번 가보는 걸 추천해. 한국인들의 밥상을 보면 하루하루가 매일 잔칫날인 것 같아. 저렇게 푸짐하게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데 한국인들 중에 그렇게 비만 인구가 잘 없는 거 보면 한식이 완벽한 음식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 나는 한식을 처음 미국에서 접하고 너무 맛있어서 한국 여행을 결정했던 사람 중 한 명이야. 보통 그 나라 음식에 꽂히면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잖아. 하지만 나만의 한식 투어는 내 인생 최고의 경험이었어. 먹기만 해도 이렇게 즐거운 나라는 없을 거야. 나도 한식이 좋아 한국 여행을 다녀왔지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다시 돌아와서도 한식을 잊지 못한다는 거야. 아무리 만들어 먹어도 그 맛이 나지 않고 사 먹으면 한국보다 몇 배는 비싼 돈을 줘야 하고 너무 아쉬워. 처음 한국 식당을 가보면 한국은 식재료들을 아주 싸게 구할 수 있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 저렇게 많은 반찬을 계속 퍼주다 보면 가게 입장에서 남는 게 있긴 있을까? 아직도 궁금해. 저 많은 반찬들이 다 조금씩 담겨져 나오길래 샘플 같은 개념인 줄 알았어. 맛보고 이 중에서 맛있는 게 있으면 돈을 내고 시켜 먹으라는 건 줄 알았지. 하지만 모두 무료였어. 한식의 마법은 양식에 비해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푸짐하게 먹지만 오히려 살이 빠진다는 거야. 우리가 모두 한식으로 식습관을 바꾼다면 살도 빠지고 기대 수명도 10년 이상은 늘어날 수 있어. 한국인 친구가 기사식당은 기사만 갈 수 있다고 놀렸을 때가 생각납니다. 집 앞에 있는 식당 중 하나였는데 한번 맛본 후 저는 거의 매일 한 끼는 그곳에서 해결할 정도였습니다. 근데 막상 한국을 여행하다 보면 기사식당을 잘 찾을 수 없어. 정말 힘들게 검색해야지만 갈 수 있다고 하는데 기사들을 위해 숨어 있는 거야? 아니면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 거야? 기사식당이다 보니 아무래도 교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많이 있다고 들었어. 또 기사식당은 보통 그런 곳에 여러 가게들이 모여 있다 보니 조금만 고생하면 수많은 가게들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아무리 5성급 호텔의 비싼 요리를 먹어도 한식을 먹었을 때의 그 특유의 포만감과 만족감이 도무지 나오질 않는다. 그래서 난 한국에 비해 훨씬 비싸긴 하지만 근처의 한식당에 가서 가족끼리 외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항상 나올 때면 돈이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
한국 식당 문화의 유일한 단점은 혼자 가면 눈치가 보인다는 거야. 그래서 나도 기사식당을 좋아하는데 다만 찝찝한 건 반찬을 재활용하는 식당이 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 만약 내가 갔던 곳도 그런 거라면 지금까지 한식에 대한 내 인식이 모두 깨질 것 같아. 어딜 가나 나쁜 사장들은 존재하지. 그래도 내가 다니던 기사식당의 경우 상을 치우면서 손님들이 보는 데서 반찬을 한 곳에 모아 모두 버렸어. 솔직히 반대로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 재활용보다는 낫지만. 미국 한식당들은 당연히 물가나 여러 가지를 감안하면 한국보다 비싼 게 맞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 때문에 망설여지는 경우가 있는 것도 사실이야. 한국이 베트남이나 태국처럼 완전 저렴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은 아니지만 한국에서 먹는 음식들은 수준에 비해 아주 저렴한 편이야. 만약 미국에 한국의 기사식당이 생긴다면 가격이 2배라고 해도 분명 사람들이 줄을 설 거야. 불백 하나만으로 미국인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 정말 기사식당이 들어온다면 집에서 밥을 해먹는 가구는 거의 사라질 수 있어. 그리고 세계적인 한식 열풍은 분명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거야. 단돈 5달러에 저 모든 걸 먹을 수 있다는 건 아직도 이해가 안 가. 한국인들은 돈에 대해 큰 욕심이 없다는 말도 있어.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냥 기사님들이 맛있는 음식을 푸짐하게 먹었으면 좋겠다는 이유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모든 음식을 내어주는 거지. 그래도 아직 내 주변에는 한국의 기사식당을 나밖에 모른다는 점이 너무 뿌듯해. 나쁜 마음이지만 그냥 나 혼자만 알고 싶어. 한국인 친구가 기사식당을 데려간 적이 있는데 너무 좋았던 건 술도 함께 마실 수 있었고 거기에다가 24시간 운영한다는 점이야. 새벽 3시에 저렇게 맛있는 한식들을 7,000원에 먹을 수 있다는 게 상상이 가? 한국에서는 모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야. 새벽에도 먹고 싶은 음식을 골라서 가게에 들어가 술과 함께 마실 수 있는 나라에서 사는 기분은 어떨까? 간단한 음식도 아닌 수많은 반찬이 나오는 한식을 말이야. 술집을 가고 싶지 않고 적당히 반주를 즐기고 싶을 때 기사식당만한 곳도 없어. 그리고 혼자서 한 병만 먹는다고 해도 아무도 눈치를 주지 않아. 마치 바에 온 것처럼. 이상으로 한국의 기사식당과 미국의 한식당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